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영화 원장입니다. 예전에 치루 수술을 하신 경험이 있고 항문 가려움증이 있어 문의 주셨네요. 외과적으로는 치핵이 튀어나와 있지 않고 염증이 심하지 않으므로 관리하라는 답변만 받으셨고, 환자분께서는 증상이 더 악화될까봐 걱정되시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항문 가려움증은 항문소양증으로도 부르는데요. 항문소양증은 직접적인 원인이 있는 경우 보통 만성 변비나 설사, 치핵, 치루, 치열을 포함한 치질, 항문 주변 염증, 변실금 등이 있을 수 있으며 간 기능이 안 좋거나 당뇨, 알레르기 질환 등이 있을 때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특정한 원인이 없음에도 항문소양증이 있는 경우는 항문을 오랫동안 압박하는 자세로 일하거나 과한 음주나 카페인 섭취, 스트레스와 불면 등으로 생활관리가 필요합니다. 우선 말씀드린 장질환, 간질환, 당뇨, 알레르기 등의 내과적 질환이 있으시다면 이것을 먼저 고쳐야 합니다. 또 잦은 음주와 커피 섭취를 줄이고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취해주세요. 오랫동안 앉아서 작업을 해야 한다면 중간중간 일어서서 항문 주변이 압박되지 않도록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매일 5분 정도의 좌욕을 시행해 주시고 배변 후 화장지로 세게 닦기보다 비데를 쓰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통풍이 잘 되고 부드러운 재질로 된 속옷을 입어주세요. 항문 가려움증이 지속된다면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해보세요. 침, 약침, 뚜앙 등의 치료는 항문 주변 근육이나 혈류를 자극하여 항문소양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약 치료는 스트레스 반응을 줄여주고 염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쾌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